미국 최고의 고등학교로 손꼽히는 토머스 제퍼슨 고등학교. 미국 대학 입학 시험인 SAT 성적 1위. 그 힘은 바로 이 바구니 속에 있습니다. 아웃사이드 리딩의 좋은 말인 OR 과제물이 여기 있습니다. 토머스 제퍼슨의 학생들은 매일매일 양서를 읽고. When you learn to read and write, uh, then you acquire a set of uh, strategies. Uh, you learn how to make sense out of what you're reading. You learn how to summarize what you've read. You learn how to go back and sort of take apart the difficult parts of the text that aren't making sense to you. Those things serve kids well. 과학이나 수학에도 영향을 미치는 독서. 왜 그럴까요? 비밀은 우리 머리 속에 있습니다. 독서가 아주 익숙한 활동이 되면 좌뇌와 우뇌의 부록화 영역, 그리고 우뇌 각회라 불리는 영역. 수뇌 우측 반구를 포함한 측두엽, 두정엽의 광범위한 부분이 활성화됩니다. 즉, 훈련을 거쳐 성숙한 뇌에 이르게 되면 더 빠른 시간에 더 많은 정보를 처리할 수 있는 거죠. 초보 독서가가 많은 시간과 노력을 통해 정보를 받아들이는데 반해 숙련된 독서가의 뇌는 스스로 다양한 프로세스를 활용합니다. 쉽고 빠르게 이해하고 복잡한 추론도 빨리 해낼 수 있습니다. 세인트 제임스는 뉴욕주에서도 체계적인 독서 수업으로 유명한 학교입니다. 교실의 소품들은 독서를 향한 이 학교의 열정을 보여줍니다. 교실 곳곳에는 아이들이 읽을 만한 책들이 재미있는 놀잇감처럼 갖춰져 있습니다. 아이들은 장난감을 고르듯 책을 고르고 제 방식대로 책을 만납니다. 엎드려서 혹은 누워서 즐거운 항해를 떠나는 거죠. 선생님들이 이용하는 이 서가의 책들은 수업에 바로 활용할 수 있도록 종류별로 나누어 수준별로 담아둡니다. 책을 열면 활용 방법도 정리돼 있죠. 읽기 능력이 부족한 아이들은 스페셜리스트와 함께 책을 읽습니다. Exactly. Do we usually see that? No. What do you notice? 읽기 전략을 가르치기도 하지만 발음을 잘 모르는 아이들에게 발음을 가르치기도 합니다. 지루하거나 틀려서 혼나는 일은 없습니다. 언어를 배우는 가장 빠른 길은 행복하고 즐겁게 그 언어에 노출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이어 선생님 수업은 편안합니다.